안녕하세요. 여기는 드럼티비고요. 저는 드러머 제이지입니다. 네, 오늘은 부산 시민공원에 촬영을 나왔는데 어? 저기 스파이더맨 씨가 나와 있네요. 오늘은 스파이더맨 씨와 함께 스트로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what it is I love about being Spider-Man? Everything.
네, 스트로크 종류에는 손 moving 변화에 따른 스트로크 종류와 sticking 변화에 따른 스트로크 종류들이 있는데, 손 moving 변화에 따른 스트로크에는 다운스트로크, 업스트로크, 탭 스트로크, full stroke가 있고, sticking 변화에 따른 스트로크 종류에는 오른손 왼손을 한 번씩 번갈아 치는 싱글 스트로크, 오른손 두 번, 왼손 두 번을 치는 더블 스트로크, 그리고 세 번씩 번갈아 치는 triple 스트로크 등이 있는데, 오늘은 moving 변화에 따른 스트로크, 그 중에서도 다운스트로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이 좀 익숙해지고 나면은 이후에 다른 종류의 스트로크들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urn up, let's, let's go.
네, 오늘은 다운스트로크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스틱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준비 자세를 취해주시고, 다운스트로크는 손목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손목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스트레칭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동작들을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스틱을 구십 도까지 손목을 사용해서 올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손가락을 열어서 스틱을 올리는 게 아니라 손가락은 잡은 채로 손목만 사용해서 스틱이 구십 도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 동작이고, 두 번째 팁은 뭐냐면 이 스틱 끝부분을 팁 부분이라 그러는데, 이 스틱 끝에 팁 부분이 본인의 어깨 라인에 이렇게 걸칠 수 있도록 본인의 어깨에서 더 밖으로 빠지거나 더 안으로 들어오거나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팁입니다. 세 번째 팁은 뭐냐면 같은 길로 움직이는 겁니다. 내가 이 길로 올라왔다면 그 같은 길로 내려오는 겁니다. 어, 가령 이렇게 올라올 때 이렇게 돌려서 바깥으로 돌려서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오는 분들도 계시고, 올라올 때는 그대로 잘 올라왔는데 내려올 때 이렇게 비켜친다든지 이런 동작들이 생길 수 있는데, 거울을 보시면서 이런 동작들이 생기지 않도록 일정한 움직임이 지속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틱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 bounding 되거나 도착 지점이 달라질 수 있고, 혹은 불필요한 어, 동작들이 생겨서 타이밍이 늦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틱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이해하셨다면은 실제로 한번 연주를 해볼 텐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가지 있습니다. 드럼의 볼륨은 힘으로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스틱의 높이라든지 내가 그립을 꽉 잡고 있는지 느슨하게 잡고 있는지, 혹은 내가 손목 스냅을 얼만큼 이용하는지에 따라서 어, 드럼 소리의 크기라든지 톤이 많이 좌우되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가지고 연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가령 우리가 농구공을 튕긴다라는 느낌, 혹은 야구공을 이렇게 던진다라는 느낌으로 힘은 완전히 뺀 상태에서 손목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럼은 이렇게 헤드 부분이 있는데, 어, 헤드 부분을 우리가 가격했을 때 진동이 생겨서 그 드럼 통이 울리면서 소리가 나는 것이 원리인데, 가령 초보자분들은 이 헤드 부분을 너무 신경을 써서 이렇게 건드는 동작들이 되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릴 수 있는 팁은 뭐냐면, 우리의 목표 지점을 여기 헤드 부분으로 두지 마시고 거기보다 더 밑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연주를 해주시면은 우리의 에너지 전달이 끝까지 어, 되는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동작들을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면, 준비 자세에서 스틱 끝을 그대로 구십 도까지 그리고 본인의 어깨 라인에 맞춰서 올려주신 후에 힘은 뺀 상태에서 공을 던지듯이 목표 지점보다 더 밑에 목표 지점을 두고 공을 던지듯이 이렇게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연결 동작으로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복 연습을 하시면서 체크해야 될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냐면, 연주하고 난 후에 우리가 원래 준비 자세로 돌아와 있는지, 어, 가령 치고 나서 이렇게 스틱 끝부분이 올라가 있, 있지는 않은지 잘 체크해 보시고 원래 준비 자세로 돌아올 수 있도록 체크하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 어, 두 번째로는 내가 그 소리의 크기라든지 톤이 일정하게 나는지, 연주를 할 때마다 소리가 크기가 변하거나 톤이 어, 바뀌지 않도록 일정한 톤과 크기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체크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손목을 사용해서 스트로크 하는 것이 좀 익숙해지셨으면은 아까처럼 손목을 구십 도까지 올린 상태에서 팔을 살짝 더 올려서 스틱 끝부분을 더 뒤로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공을 던지듯이 그대로 던져주시는 동작을 연습해 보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 손목 먼저 올리고 팔을 올린 후에 이렇게 스트로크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 이게 좀 익숙해지시고 나면은 연결 동작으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팔을 사용할 때 우리가 좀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 무엇이냐면, 사람마다 손목을 얼만큼 쓰는지, 팔을 얼만큼 쓰는지, 혹은 손가락의 개입이 얼만큼 되는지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가상 수치를 정해서 예를 들면 손목은 팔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어, 팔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손가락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한다 라고 어, 본인의 가상 수치를 정해놓고 그것들이 일정하게 반복이 되도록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 먼저 스틱 끝을 올린 상태에서는 어, 우리가 힘은 뺀 상태에서 공을 던지듯이 목표 지점을 어, 우리가 연습해야 될 패드 부분보다 더 밑에 지점으로 두고 그대로 공을 던지듯이 던져주신 후에 원래 우리 준비 자세의 모양으로 돌아오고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게 익숙해지시고 나면은 어, 팔을 조금 더 사용해서 연습을 해보시는데, 본인의 가상 수치를 정해서 그 수치들이 일정하게 반복이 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스트로크를 연주할 때 소리 크기라든지 어, 톤이 변하지 않고 일정하게 연주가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연주를 해보면은 굉장히 어, 지루하고 음, 따분한 연습일 수밖에 없겠지만 앞으로 우리가 드럼을 배워가고 연주를 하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제가 학생들에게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똑같은 악보를 틀리지 않고 연주를 하더라도 한 달 배운 사람과 일 년 배운 사람과 또 십 년 동안 드럼을 연주한 사람이 연주를 했을 때에 어, 그 소리라든지 톤이라든지 느낌이 너무나 모르는 사람이 들어도 구별이 갈 만큼, 아, 저 사람은 잘 치는 사람이다, 어, 저 사람은 못 치는 사람이다, 어, 저 사람은 배운 지 얼마 안 된 사람이다, 그것들이 구별이 갈 만큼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것을 어, 저한테 배우는 학생들에게 많이 강조를 하는데, 그만큼 이 다운스트로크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어, 연주를 하는 것에 있어서 어, 똑같이 연주를 하지만 이걸 얼만큼 연습하느냐에 따라서 더 잘 치게 들릴 수도, 혹은 그냥 평범하게 들릴 수도, 혹은 어설프게 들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감안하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열심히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Turn up. Let's let's go.
어, 축구를 잘 하려면 공을 어떻게 차는지, 발의 어느 부위로 차는지에 따라서 공의 속도, 공의 정확성, 공의 움직임이 달라집니다. 드럼도 스트로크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연습을 해야 좋은 소리, 좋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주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좋은 아, 주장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번 한 주간 연습이 좀 지루하고 재미없을지라도 열심히 연습하셔서 오늘 배운 동작들이 딱딱하거나 불편하지 않도록 익숙해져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 행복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